안녕하세요, 별주부입니다. 저는 <laughs> 아이, 무서워서 유튜브에 올릴 영상을 찍다가 카메라를 떨어뜨려 가지고 지금 액정이 지금 나갔습니다. 많이 부서지지는 않았는데 금이 가서 언제 이 액정이 완전히 나갈지 모른다고 해가지고 지금 수리를 하러 갑니다. 그래도 다행히 보험이 들어 있어서 보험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서비스 센터에 가서 먼저 액정을 수리하고 그 비용을 지불한 다음에 수리비 영수증하고 그 다음에 그 보험회사에 제출할 그 보험 서류, 그거를 띄워다가 이 그 핸드폰을 구매한 곳에 갖다 주면 보험 처리가 아마 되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게 액정 수리가 바로 될지 며칠 걸릴지 참 의문이긴 한데요. <laughs> 떡 본 김에 제사 지낸다고 액정 수리 될 때까지 며칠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왜 웃냐고요? 사실 이거 아침만 되면 이거 뭘 찍지 하고 고민거리가 많았었는데, 이 기회에 며칠 쉬는 게 아주 저한테는 즐거운 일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제 집에서 그 삼성전자 서비스센터까지는 걸어서 한 30분에서 40분 거리에 있습니다. 날씨도 좋으니까 운동 삼아서 지금 슬슬 걸어가고 있는데 땀이 나서 겉옷을 벗었습니다. 정말 어제 그렇게 춥더니 오늘은 너무 따뜻하고요. 지금 벚꽃이 많이 지금 피어 있습니다. 걸어서 30분 만에 삼성전자 서비스센터 카사미아라고 되어 있네요. 거기에 도착을 했습니다. 4층으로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서비스 센터가 4층에 있네요.
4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자, 수리비가 11만 8천 원 나왔고요. 마침 부품이 있는 관계로 해서 수리가 30분 만에 끝났습니다. 30분 만에. 이거 며칠 쉴 줄 알았더니 좋다 말았습니다. 서류를 이제 영수증하고 보험회사 제출할 서류를 발급을 받아서 지금 이제 이거를 산 매장으로 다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좀 <laughs> 쉬는 줄 알았더니. <laughs> 저는 지금 핸드폰 산 매장에 서류를 갖다 주러 가고 있습니다. 바로 이 앞입니다. 네, 보험회사에 제출할 서류 접수를 마쳤습니다. 세상이 요새는 전부 이 컴퓨터 디지털 그런 시대가 돼서 제 핸드폰으로 보험회사에 사진을 찍어서 접수를 하더라고요. 그걸 저희들이 배워야 되는데, 앞으로 이거 가면 갈수록 참 세상은 빠르게 흘러가고 저희들 같은 사람들은 이 공부를 해야 되는데 걱정이 태산 같습니다. 자, 여러분 공부하십시다. <laughs> 제가 그 휴대폰을 떨어뜨려서 액정을 깨뜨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삼성전자에 가서 수리를 하고 그 내역서를 보니까 부품값이 88,000원, 수리비가 3만원 해서 11만 8천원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그 보상 청구를 이 휴대폰 산 곳에 가서 그 매장에 있는 사람들이 이제 대신 해줬는데, 또 한 번 느끼는 거는 뭐냐면, 이 뭐든지 보험을 들었다고 해서 100% 다 나오는 것이 아니니까, 모든 것을 가지고 운영을 할 때 조심을 해서 써야 되겠다. 왜냐하면 제가 결국 그 휴대폰 떨어뜨린 죄로 보험료 나가는 거는 당연하지만 또 따로 3만 원을 제가 손해본 거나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모든 물건을 소중히 다뤄야 되겠다. 그거 한 가지 하고, 또 하나는 이번에 그 보상 청구를 한번 하려고 이렇게 다녀보니까 제가 스스로 가서 시간도 많이 뺏기고 했지만, 이제 스스로 해야 되겠다. 제가 가서 그거를 좀 해달라고 하는데 좀 창피스럽더라고요. 그 사람들이야 나이 드신 분이 와서 또 고객이 와서 해달라고 하니까 해줬겠지만, 저는 저 나름대로 앞으로는 내가 공부를 해서 내 스스로 이거를 청구를 해야 되겠다. 모든 것을. 다른 보험도 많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마음을 다시 한번 먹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됐고요. 저하고 비슷한 나이에 계신 분들도 저보다 나이가 더 드신 선배님들, 될 수 있으면 조금 힘드시더라도 공부를 하셔서 스스로 청구하고 스스로 보상받는 그런 능력을 키워야 되겠다 하는 말씀을 제가 한번 더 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 공부하십시다. <laughs> 감사합니다.